안녕하세요. 생활의 초간단 꿀팁을 공유하는 대디손입니다. 발에도 바르고 손에도 바르고 입술에도 바르는 겨울철 필수템 바세린. 그런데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바세린을 사용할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그리고 바세린도 유통기한이 있어서 오래되면 색이 노랗게 변하게 되죠. 바세린 유통기한 확인하는 방법은 케이스 뚜껑 뒷면에 보면 제조일이 적혀 있는데요. 제조일로부터 삼 년까지가 바세린의 유통기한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혹시 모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오늘은 바세린을 활용할 수 있는 소소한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구 광택제. 집에 원목 가구가 있거나 장식품이 있다면 바세린을 활용해서 닦아보세요. 물걸레로 가구를 닦게 되면 나무를 썩게 만들거나 장기적으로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면봉에 바세린을 듬뿍 묻혀준 다음 부드러운 천으로 살살 닦아보세요. 놀라운 변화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바세린이 표면에 얇게 코팅되면서 가구를 손상 없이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세린의 유분기로 인해서 광택 효과까지 얻을 수 있으니 완전 꿀이죠. 두 번째, 윤활제. 혹시 지퍼가 뻑뻑해서 잘 열리지 않고 닫히지 않는다면 바세린을 한번 묻혀보세요. 청바지 지퍼가 뻑뻑해서 짜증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럴 때 바세린을 지퍼에 골고루 발라주면 바세린의 윤활작용으로 지퍼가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닫을 때 삐걱거리는 소리가 난다면 경첩에 바세린을 한번 발라보세요. 경첩 사이에 바세린을 조금 바르고 문을 몇 번 움직여주면 소리가 사라지고 문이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 세 번째, 부식 방지제. 샤시 창문에 달려있는 잠금장치를 바세린으로 한번 닦아보세요. 이런 잠금장치를 창문 걸쇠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잡고 위로 올려서 문을 열어야 하는데 부식된 걸쇠를 보면 정말 손대기 싫잖아요. 여기만 유독 부식이 되는 이유는 겨울철 실외와 내부의 기온 차이로 금속 부분에 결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바세린을 발라주면 코팅 효과로 수분의 침투를 막아 부식 예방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연결 부위에도 바세린을 발라주면 기름칠한 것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가죽 제품 클리너. 바세린은 우리 피부에 직접 바르는 제품이라서 가죽 제품에도 활용하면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가방 같은 가죽 제품은 고가이기도 하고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가죽도 피부와 같이 건조해지면 표면이 갈라지고 점점 삭게 되어서 미관상 좋지 않아요. 그래서 바세린을 미리미리 가방에 발라주면 보습뿐만 아니라 외부 오염물을 막아줘서 가방을 오랫동안 새 것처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바세린을 생활에 활용하는 팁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내용이나 더 좋은 팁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새로운 생활 꿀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